<laughs> 자기야 저거 봐봐.
자기야, 생각 좀 해봤어?
어? 무슨 생각?
다음 주일에
그만해라.
긍정적으로 생각해 본다고 했잖아.
아이, 생각해본다 그랬지. 간다고는 안 했잖아.
그게 그거지. 우리 교회는 당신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교회 아니야.
아이, 그만해. 소용없어.
딱 한 번만, 응? 이번엔 예배 아니고 축제 같은 거.
축제. 전도 축제겠지. 예수 믿을 사람 앞으로 나오라 그러고. 강요하지 마.
아니.
아이, 진짜 한마디만 더 하면 나 진짜 삐뚤어질 거야. 나 막 분리수거도 안 하고 음식물 쓰레기도 안 버리고 나 다 삐뚤어질 거야. 나 몸도 삐뚤어질 거야. 막 이렇게 삐뚤어질 거야.
집사님, 희망이 안 보여요. 물 비집고 들어갈 틈이라도 있어야 뭐 어떻게 해볼 텐데.
집사님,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.
1년 내내 꾹 참다가 전도축제 때 딱 한 번 얘기했는데 듣기도 싫대요. 교회 다니기로 하고 결혼한 건데 이젠 적반하장으로 자기가 화를 내요. 벌써 4년이에요. 저는 제가 잘하면 남편이 마음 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코로나 때부터 남편 마음의 문이 닫혔어요. 뉴스에서 교회 관련 사건만 나와도 이것 좀 뭐라면서 이젠 너 교회 가는 것도 막아야 할 참이라고. 집사님, 우리 남편이 예수님 만나는 날이 오긴 올까요? 점점 자신이 없어져요.
집사님, 저희 아버님이 올해 73이세요. 저 20살에 예수님 처음 믿던 날부터 재작년까지 저보고 예수쟁이라고 욕하시고 후레자식 취급하셨어요.
타지에서 대학 졸업하고 직장 다니고 결혼하고. 근데 아버지의 지지나 도움이 없다는 게 조금 외롭더라고요. 그래도 항상 제 기도 제목은 아버지 모시고 꼭 교회 한번 오는 거였어요. 더 늦기 전에 움직이기 불편하지 않으실 때 오셨으면 좋겠다 했죠.
그러셨구나. 전혀 몰랐어요.
근데 17년 동안 기도를 했는데도 응답이 없더라고요. 재작년 생신 때 애들 다 데리고 아버님 뵈러 내려갔었어요. 저랑은 조금 대면대면 하셔도 손주는 또 그렇게 좋아하세요. 저나 목소리부터 다르세요.
손주 사랑하는 할아버지니까.
<laughs> 그쵸. 근데 갑자기 둘째가 할아버지한테 막 달려가면서 이번에 교회 가족 찬양 대회 때 1등 했다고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. 영상을 막 들이밀면서.
어머,
아버지가 폰을 이렇게 보세요. 그러더니 갑자기 휴지를 달라고 하세요. 이게 뭔 노랜데 갑자기 눈물이 나냐면서. 생전 그런 모습 보인 적도 없으신 양반이 말이에요. 그러고 나서는 한 달 뒤에 가까운 교회로 나가셨더라고요. 어머님이랑 같이. 알고 봤더니 어머니 평생 기도 제목이 그것이었더라고요.
그러셨구나.
전도는 제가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것 같아요. 우리는 그저 하나님 신뢰하면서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, 그러다가 기회 생기면 하나님 자랑도 하고, 그러다 또 기회 생기면 예수님 소개도 하고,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. 서두를 거 하나 없어요. 저 봐요. 17년이나 걸렸잖아요.
아, 17년 너무 길다.
하나님만의 타이밍이 있으시더라고요. 가장 좋은 때에, 가장 필요할 때에 하나님께서 만나 주실 테니까 우리 소망 잃지 말고 같이 기도해요.
고마워요, 집사님. 덕분에 힘이 좀 납니다.
가실까요?
네.
네.